유럽 축구의 강호 바이에른 뮌헨과 토트넘 홋스퍼가 오는 십일 일 프리시즌 친선 경기 이 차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뮌헨의 새 감독 빈센트 콤파니의 충격적인 발언이 유럽 축구계를 뒤흔들고 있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아시아 투어 중 열린 일 차전에선 뮌헨이 토트넘을 이 대 일로 꺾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독일 원정 이 차전을 앞두고 토트넘은 주장 손흥민을 중심으로 필사의 각오를 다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프리미어리그 개막을 앞둔 시점에서 이번 경기는 토트넘의 새 시즌 전략을 시험해볼 중요한 기회로 여겨지고 있어 의미가 더욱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국 축구 전문 매체 풋볼 위스퍼스는 토트넘이 일 차전 패배의 교훈을 바탕으로 확실한 전략과 전술로 뮌헨에 맞설 것이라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전설적인 스트라이커 앨런 시어러도 손흥민이라는 세계적 에이스를 보유한 토트넘은 이번에 더욱 강해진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지난 이월 토마스 투헬 감독의 사임 이후 새롭게 부임한 빈센트 콤파니 감독은 토트넘과의 이 차전을 앞두고 긴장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토트넘은 매우 강력한 팀이며 특히 손흥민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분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독일 현지 기자가 일 차전에서 승리한 뮌헨이 이 차전도 쉽게 이길 것 같다는 취지의 질문을 던지자 콤파니 감독의 표정이 급격히 굳어졌습니다. 그는 날카로운 어조로 토트넘에 대해 그런 말은 삼가주세요 라고 일갈했습니다. 콤파니 감독은 이어 토트넘은 손흥민이라는 세계적인 선수를 보유하고 있다며 그의 플레이를 무시하는 것은 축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일 차전에서 뮌헨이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우리 수비진을 괴롭혔고 그의 움직임과 기술은 정말 인상적이었다고 극찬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콤파니 감독이 자신의 팀 선수인 해리 케인까지 언급하며 손흥민과 비교한 점입니다. 그는 손흥민은 현재 세계 축구에서 가장 뛰어난 스피드, 기술, 영향력을 지닌 선수 중 하나라며 반면 케인은 아직 손흥민의 수준에 도달하려면 멀었다고 평가해 현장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 발언은 즉시 유럽 축구계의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독일 스포츠 매체 키커는 콤파니 감독의 발언이 매우 솔직하고 직설적이었다고 보도했으며 스포츠 기자 마티아스 베커는 두 선수의 최근 경기 데이터를 분석한 자료를 공개하며 콤파니 감독의 주장에 신빙성을 더했습니다. 베커 기자는 손흥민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열일곱 골 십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세 번째 십 십 기록을 달성했다면서 케인이 이적한 뒤 토트넘은 오히려 더 잘 나가는 모습이라 분석했습니다. 그는 지난해까지 경직되었던 토트넘의 플레이가 이제는 훨씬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변했으며 그 중심에 새 주장 손흥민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축구 해설가 마티아스 자머도 손흥민은 공격적인 플레이와 팀 플레이를 모두 겸비한 선수라며 그의 움직임은 상대 수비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준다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케인은 훌륭한 골잡이지만 아직 손흥민처럼 팀을 이끌거나 다재다능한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물론 일부에선 콤파니 감독의 발언이 부적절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어떤 독일 평론가들은 자기 팀 선수를 깎아내리면서 상대팀 선수를 치켜세우는 것은 팀 사기를 저하시킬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콤파니 감독이 손흥민의 진가를 정확히 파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영국의 축구 전문가 게리 네빌은 손흥민은 지난 몇 년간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일관된 퍼포먼스를 보여준 선수 중 한 명이라며 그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손흥민의 세계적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유럽 최고의 클럽 중 하나인 바이에른 뮌헨의 감독이 직접 손흥민을 극찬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 한편 이번 뮌헨과의 이 차전은 토트넘에게 매우 중요한 경기가 될 전망입니다. 새 시즌을 앞두고 팀의 전력을 점검하고 전술을 시험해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안제 포스테코글루 신임 감독 체제 하에서 손흥민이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주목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우리 팀의 핵심이라며 그의 리더십과 기술이 이번 시즌 우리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콤파니 감독의 평가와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또한 이번 경기는 손흥민과 케인의 재회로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까지 환상의 파트너십을 자랑하던 두 선수가 이제는 서로 다른 팀 유니폼을 입고 맞붙게 된 것입니다. 두 선수의 경쟁이 어떤 양상으로 전개될지, 그리고 누가 더 빛나는 활약을 펼칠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의 활약을 통해 새 시즌에 대한 희망을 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부진했던 팀 성적을 만회하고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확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손흥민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이 어떤 포지션에서 뛰게 될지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케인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최전방 공격수로 나설지 아니면 익숙한 윙어 포지션을 고수할지에 따라 토트넘의 전술에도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축구 팬들에게도 이번 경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손흥민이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맹활약하는 모습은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팬들이 손흥민의 활약을 응원하며 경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뮌헨과 토트넘의 이 차전은 단순한 프리시즌 경기 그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콤파니 감독의 폭찬 발언으로 인해 더욱 뜨거워진 관심 속에서 손흥민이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은 콤파니 감독의 찬사에 걸맞은 활약을 펼칠 수 있을까요? 십일 일 열리는 경기에서 그 해답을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는 단순히 프리시즌 친선 경기를 넘어서 유럽 축구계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중요한 이벤트가 되었습니다. 콤파니 감독의 발언은 손흥민의 실력과 가치를 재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으며 동시에 토트넘과 뮌헨 양 팀의 전략과 전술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특히 손흥민과 케인의 맞대결은 많은 축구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토트넘에서 함께 뛰며 최고의 파트너십을 자랑했지만 이제는 서로 다른 팀에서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이 둘의 경쟁은 단순히 개인의 기량 비교를 넘어서 두 팀의 전술적 접근 방식과 팀 운영 철학의 차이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번 경기는 토트넘의 새로운 시즌 전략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한 이후 토트넘의 플레이 스타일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서 손흥민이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주목됩니다. 특히 케인의 이적으로 인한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것인지, 그리고 팀의 전술적 변화가 어떤 방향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한편 이번 사건을 통해 손흥민의 세계적인 위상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유럽 최고의 클럽 중 하나인 바이에른 뮌헨의 감독이 직접 손흥민을 극찬했다는 점은 그의 실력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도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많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자부심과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켜셔서 앞으로 중요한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의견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길 기대하며 여러분의 하루가 멋지길 바랍니다.